은정아, 민수야. 나 다 들었어. 거실에 떨어진 찻잔이 바닥에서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며느리 은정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고 아들 민수는 입을 벌린 채 말을 잇지 못했다. 요양원 얘기도 내 재산 얘기도 모든 걸 다 들었다고. 나는 귀에서 작은 보청기를 빼내며 그들 앞에 놓았다. 일주일 동안 나를 속였던 것처럼 나도 그들을 속여왔다는 걸 보여주는 작은 증거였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는 사실 한 달 전부터 시작되었다. 70년을 살면서 가장 무서웠던 건 죽음이 아니라 고립이었다. 귀가 점점 멀어져 가면서 나는 서서히 세상과 단절되어 갔다. 텔레비전 소리를 최대로 틀어도 중얼거리는 소리만 들렸고 전화벨 소리조차 알아차리기 어려워졌다.
어머니, 이제 혼자 사시기 힘드시죠?
아들 민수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다.
우리 집으로 오세요. 은정이도 어머니 모시고 싶어 해요.
은정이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녀의 미소 뒤에는 무언가 어색한 기색이 스쳤다. 하지만 그때의 나는 그저 고마울 뿐이었다. 집을 정리하며 평생 모은 비상금 3천만 원을 아들에게 건넸다. 집 넓히는 데 써. 그리고 매달 생활비도 조금씩 보탤게.
어머니, 그러지 않으셔도 되는데.
민수의 말은 진심처럼 들렸다. 그때까지는 새로운 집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고단했다. 은정이는 나에게 말할 때마다 목청을 높여야 했고 그럴 때마다 그녀의 이마에는 작은 주름이 생겼다.
어머니, 약 드실 시간이에요.
큰 소리로 외치는 은정이의 목소리에는 점점 날카로움이 묻어났다. 나는 미안하다는 말을 연신 반복했지만 그럴수록 분위기는 더욱 어색해졌다. 저녁 식탁에서 가족들이 대화를 나눌 때 나는 그저 고개만 끄덕이며 적당히 웃어 보였다. 무슨 말인지 전혀 들리지 않았지만 괜히 대화를 끊고 싶지 않았다.
어머니, 재밌으시죠?
은정이가 물었을 때 나는 그냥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에서 역시 못 들으시는구나 라는 안도감이 스치는 걸 놓치지 않았다. 점점 나는 투명 인간이 되어가고 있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대학병원에 정기검진을 받으러 갔다. 이비인후과 김 교수님은 나를 오랫동안 진료해 오신 분이셨다.
어르신, 요즘 새로 나온 보청기가 있는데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기존 것보다 성능이 훨씬 좋아졌어요.
그래도 될까요? 값이 비싸지 않을까요?
일단 착용해 보시고 결정하세요.
김 교수님이 내 귀에 조심스럽게 보청기를 끼워주는 순간 세상이 달라졌다. 복도를 지나가는 간호사의 발소리, 에어컨이 돌아가는 소리, 먼 곳에서 들려오는 아이의 웃음소리, 심지어 내 자신의 숨소리까지.
어떠세요?
선생님, 이게 정말. 나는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다. 2년 만에 처음으로 선명하게 들리는 목소리였다. 정말 잘 들려요. 정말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잃어버린 세상이 다시 내게 돌아온 것 같았다.
그럼 이걸로 결정하시겠어요?
네, 네. 꼭 이걸로 하고 싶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새로운 보청기의 성능에 감탄하며 걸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대화, 차량 소리, 새들의 지저귀임까지 모든 것이 선명했다. 빨리 집에 가서 민수와 은정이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지. 하지만 집 앞에 도착하자 왠지 모르게 망설여졌다. 갑자기 들리게 되었다고 하면 놀라지 않을까? 하루 정도 지켜본 다음에 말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았다. 저녁을 먹고 일찍 방으로 들어간 나는 보청기를 끼고 누워 있었다. 그런데 거실에서 민수와 은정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보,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 모시는 거 너무 힘들지 않아요?
그렇긴 하지만.
매번 큰 소리로 얘기해야 하니까 목도 아프고 답답해서 미치겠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요?
나는 가슴이 철렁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어머니 재산 정리는 다 끝났죠?
응, 통장이랑 부동산 모두 내 명의로 옮겨놨어.
다행이에요. 이제 좋은 요양원만 알아보면 되겠네요.
그런데 어머니가 원하실까?
여보, 어차피 귀가 안 들리시잖아요. 우리가 더 좋은 곳에서 전문적인 돌봄을 받으시는 게 좋겠다고 하면 되죠. 못 들으시니까 자세한 건 모르실 거고요.
그렇긴 하지만.
그리고 솔직히 어머니 나이에 요양원 가시는 게 어머니한테도 좋은 거예요. 여기서는 하루 종일 혼자 계시잖아요.
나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흐느꼈다. 믿었던 아들과 며느리의 진짜 속마음을 들어버린 것이다. 그 다음 날부터 나는 연기를 시작했다.
보청기를 끼고 모든 소리를 선명하게 들으면서도 여전히 귀가 들리지 않는 척 해야 했다.
어머니, 아침 드세요.
은정이가 큰 소리로 부를 때 나는 평소보다 조금 더 느리게 반응했다. 그래, 고마워. 하지만 속으로는 그녀가 중얼거리는 말까지 다 들리고 있었다.
언제까지 일해야 하는 거야. 정말.
며칠이 지나면서 나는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다. 그들이 내 적금을 해약해서 은정이 명의로 옮겨놓았다는 것, 내 아파트를 이미 부동산에 내놓았다는 것까지.
어머니 아파트가 생각보다 시세가 좋네. 5억 2천 정도 나올 것 같아.
정말. 그럼 우리 대출도 다 정리하고 여유가 생기겠네.
맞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빨리 계약이 성사되면 좋겠어. 그리고 요양원도 알아봤는데 괜찮은 곳이 있더라고.
나는 분노를 삼키며 조용히 참았다. 하지만 이대로 당할 수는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휴대폰에 문자가 왔다.
영희야, 나 철호다. 오랜만이지? 시간 되면 만나서 커피 한잔 하자.
박철호. 대학 시절 나의 첫사랑이자 연인이었던 그였다. 결혼 후에도 가끔 안부를 주고받았지만 최근 몇 년간은 연락이 뜸했던 터였다. 이런 때에 웬 연락일까? 하지만 답답한 상황에서 그의 연락은 한 줄기 빛처럼 느껴졌다. 며칠 후 조용한 카페에서 철호 씨를 만났다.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온화한 미소를 지닌 그였다.
영희야, 많이 변했구나. 그런데 왜 이렇게 수척해 보이니?
철호 씨, 사실 나는 그에게 모든 상황을 털어놓았다. 난청으로 인한 고립감, 아들 집으로의 이주, 그리고 보청기로 다시 찾은 청력. 무엇보다 아들과 며느리의 배신에 대해서. 철호 씨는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서 잠시 침묵했다.
영희야, 정말 힘들었겠구나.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 있었다.
그런데 나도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어.
철호 씨는 잠시 멈춘 후 말을 이어갔다.
부인을 3년 전에 암으로 잃었어. 그리고 사업이 예상보다 잘 되어서 솔직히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생겼지.
철호 씨.
영희야, 우리 함께 살지 않을래? 서로 외롭지 않게. 너를 보고 나니 아직도 내가 마음이 쓰인다.
예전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구나.
그의 고백에 내 가슴이 두근거렸다. 70세의 나이에 찾아온 두 번째 사랑이었다. 하지만 철호 씨, 나는 이제 늙었어요. 그리고 이런 복잡한 상황에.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있어. 그리고 내 상황도 내가 도와줄 수 있어.
철호 씨가 내 손을 잡았다.
변호사도 내가 아는 좋은 분이 있고 내 재산 문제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무엇보다 나는 너와 함께 남은 인생을 보내고 싶어.
일주일 후 나는 철호 씨와 함께 아들의 집을 찾았다. 마침 민수와 은정이가 모두 집에 있었다.
어머니, 오늘은 웬일로 나가셨다 오세요?
은정이가 평소처럼 큰 소리로 물었다. 은정아, 민수야. 나는 평소보다 명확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너희에게 중요한 얘기가 있어. 그들의 표정에 미묘한 변화가 스쳤다. 사실 나 귀가 다시 들려. 일주일 전부터 새로운 보청기를 끼고 있었어. 나는 귀에서 보청기를 빼내어 그들 앞에 보여주었다.
어머니, 그게 무슨.
그리고 너희가 지난 일주일 동안 나에 대해 나눈 모든 대화를 들었다. 민수와 은정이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요양원에 보내려는 계획도 내 재산을 정리한 것도 모든 걸 다 알고 있어.
어머니, 그게 아니라.
민수가 변명하려 했지만 나는 손을 들어 제지했다. 이제 변명은 그만해. 나도 이해해. 너희도 나름대로 힘들었을 거야. 그리고 철호 씨를 소개했다. 이분은 박철호 씨야. 내 대학 동창이시고 앞으로 함께 살기로 했어.
어머니, 갑자기 무슨.
갑작스럽지 않아. 오히려 늦었을 정도야. 그리고 민수야, 내가 너희에게 준 돈과 내 명의로 되어 있던 모든 재산을 원래대로 돌려줘. 나는 미리 준비해온 서류를 꺼내 보였다. 변호사와 함께 모든 절차를 밟을 거야. 불법적으로 이전된 재산들은 모두 되찾을 거고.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우리가 잘못 생각했어요.
은정이가 울먹이며 말했다.
저희도 어머니를 진심으로 모시려고 했는데 점점 힘들어지니까.
알아. 하지만 이미 늦었어. 나는 단호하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이제 내 삶을 스스로 책임질 거야. 너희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고 무엇보다 거짓 속에서 서로 불편하게 살고 싶지 않아. 민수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어머니가 행복하시면 저희도 좋아요.
고마워.
그리고 앞으로는 서로 간섭하지 말고 각자의 삶을 살자. 한 달 후 나는 철호 씨와 함께 제주도의 작은 펜션에서 소박한 결혼식을 올렸다. 하객은 많지 않았지만 진심으로 축복해주는 사람들만 초대했다.
영희야, 행복하니?
네, 정말 행복해요. 철호 씨는 성공한 건설업체를 운영하고 있었고 경제적으로도 충분히 여유로웠다. 하지만 무엇보다 나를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마음이 소중했다. 신혼여행으로 유럽을 다녀오기도 하고 함께 요리를 배우기도 하고 늦은 나이에 찾은 사랑은 그 어떤 것보다 달콤했다. 가끔 민수에게서 안부 문자가 온다.
어머니, 안녕히 지내시죠? 가끔 보고 싶어요.
나는 간단히 답장을 보낸다. 잘 지내고 있어. 너희도 건강하게 살아. 미움은 이미 사라졌다. 새로운 행복이 과거의 상처를 치유해 주었기 때문이다.
지금 나는 철호 씨와 함께 바닷가 근처에서 작은 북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카페 이름은 다시 들리는 세상이다. 어떤 날은 젊은 연인들이 찾아와 커피를 마시며 사랑을 속삭이고, 어떤 날은 나이 든 부부가 찾아와 조용히 차를 마신다. 모든 소리가 소중하고 아름답다.
영희야, 후회하지 않지?
철호 씨가 가끔 물어본다. 전혀요. 오히려 감사해요. 정말 그랬다. 만약 귀가 멀지 않았다면, 만약 보청기를 끼지 않았다면, 만약 그 대화를 듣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의 행복을 찾을 수 있었을까? 때로는 고통이 축복의 전령사가 되기도 한다. 나의 난청은 새로운 삶의 문을 열어준 열쇠였다. 어느 저녁 철호 씨와 함께 바닷가를 산책하다가 우연히 민수와 은정이를 만났다. 그들은 아이 손을 잡고 있었다.
할머니.
손자가 달려와 내게 안겼다.
어머니, 안녕히 지내시죠?
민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응, 아주 잘 지내고 있어. 나는 진심으로 웃으며 대답했다.
어머니가 행복해 보여서 저희도 기뻐요. 정말 죄송했어요.
은정이가 고개를 숙였다.
이제 다 지난 일이야. 너희도 행복하게 살아. 그들과 헤어진 후 철호 씨가 내 손을 잡으며 말했다.
영희야, 우리 참 복받은 사람들이야.
맞아요. 70세에 이런 사랑을 만날 수 있다니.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따뜻했다. 보청기를 통해 들리는 파도 소리, 갈매기 소리, 그리고 내 곁에서 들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 모든 소리가 축복이었다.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한다. 때로는 가장 어두운 순간에 가장 밝은 빛이 찾아온다. 나의 70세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소리가 있다. 귀로 듣는 소리와 마음으로 듣는 소리. 나는 70세에 와서야 진짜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다.